로마서 십 장 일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앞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clears throat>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이 절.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삼 절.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사 절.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육 절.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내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팔 절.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십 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십이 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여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십사 절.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십육 절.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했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십팔 절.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시, 하였고. 이십 절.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말하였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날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겸손과 아버지 온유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 자리에 오셔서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을 더욱더 높여드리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시고 성령이 지배하시고 통치하시는 예배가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저희들 기쁨 충만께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우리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따라합시다. 듣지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듣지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예, 듣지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열심은 아주 중요합니다.
아멘.
열심이라는 단어는 잘 알고 있지만 열심을 갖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여.
여러분, 신앙에서 열심은 자동차의 엔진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엔진에 불이 붙어 있지 않으면 엔진이, 자동차가 움직일 수가 없죠. 신앙에 열심이 없으면 성도의 삶 가운데 아무것도 해낼 수가 없습니다.
주여.
성경은 성도의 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삼 장 십구 절 말씀에도 보면 차지도 덥지도 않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아멘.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속하신 이유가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으로 삼고자 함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구원하셨는가? 구속해 주셨습니까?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하나님의 친백성을 삼기 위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그래서 이 열심이라는 단어는 또한 성도로서 가장 중요한 신앙생활의 모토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주여.
오늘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에도 보면 바울은 로마의 성도들에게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주여.
오늘 성경은 열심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일을 능히 해낼 수 있다라는 주문이 성경 여러 부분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이 절 말씀에도 보면 귀중한 열심도 잘못될 수 있다는 것을 또 말합니다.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하나님께 열심이 있지만 저 지식을 쫓은 것이 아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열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열심히 금식기도 하고 또 열심히 금식도 하고 열심히 기도도 하고 열심히 율법을 지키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녔던 열심은 안타깝게도 지식을 쫓는 열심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기 제멋대로 열심이었습니다. 우리에게 강조되는 것은 방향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가, 어, 기반 삼아서 어, 열심을 내야 되는데 기반 삼지 않고 하는 열심이기 때문에 엉뚱한 열심이 되어질 수 있고 잘못된 열심이 되었던 것입니다.
주여.
바울이 변화받기 전에 사울일 때 많은 열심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열심이 충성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옥에 잡아넣고 넣겠다고 어, 다메섹까지 가서 사람들을 잡으려 했던 그런 사람이 바로 이 바울이었습니다.
음.
지금으로 말하면 자기 나라에서 성에 차지 않자 비행기 타고 외국까지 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 사람이 바로 사울, 바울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기반으로 삼지 않았던 이 열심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습니까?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하나님을 저버리는, 또한 하나님 나라 확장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었던 거예요.
주여.
그게 잘못된 열심이었다는 것이죠.
아멘.
올바른 지식에 근거를 둔 열심, 말씀에 뿌리를 내린 열심이 아니면 오히려 열심을 낸 만큼, 그 열심이 뛰면 뛴 만큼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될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여.
눈에 뵈는 것이 없는 사람, 물불을 가리지 않는 사람, 전혀 말씀에 근거를 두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항상 하나님 나라 확장을 가로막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스스로 스스로 하나님을 일을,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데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되기보다 하나님 나라 확장이 확장하는데 어, 힘을 쓰는 것보다 장애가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주여 아멘.
여러분, 어느 장로님이 계셨어요. 말씀에 근거를 둔 열심은 아닌데 굉장히 열심을 내는 그런 분이 계셨습니다. 감초라는 별명을 들을 정도로 안 끼는 것이 없는 그런 장로님이셨어요. 하지만 지식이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모든 일을 자기 멋대로 합니다. 기분 내키는 대로 주장합니다. 선교를 한다 했다가 하지 말자 하고, 언제는 간을 빼줄 것 같이 하다가 조금 지나면 욕을 해대는 어, 그런 어, 하지 말자고 하는, 언제는 이런, 이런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장로님, 종잡을 수 없는 그런 분이 계셨어요. 각 기관의 행사가 있으면 전부 참석해서 간섭하고 또 방해하고 망쳐놓는 일을 취미로 삼는 이런 장로님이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그분 오기 전에 모든 것을 결정해야지라고 서두를 정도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분은 교회에 전혀 유익을 주지 못하는 그런 장로님이셨습니다. 이런 열심은 어떤 열심입니까?
살리는 열심입니까? 죽이는 열심입니까?
죽이는 열심입니다.
예, 세우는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는 그런 열심인 거예요.
주여.
말씀에 근거를 둔 열심이 아니라 <coughs> 자기 멋대로의 그런 열심이었습니다. 우리는 무조건 열심히 하기 앞서 마리아의 자세를 여러분 배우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마르다는 예수님을 대접하겠다고 분주히 다녔어요. 마리아는 예수님 무릎 앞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멘.
마르다가 무엇이라고 항의하죠? 마리아가 돕지 않는다고 예수님께 불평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말하죠. 마르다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뛰는 것이 옳다는 말씀이 되는 줄 믿습니다.
주여. 아멘. 주여 아멘.
말, 마리아가 옳았다고 인정을 하는 것이죠. 우리도 봉사와 충성을 하기에 앞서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방향이 올바로 돼야 열심히 그런 의미가 있는 열심이 되는 것입니다.
주여.
말씀에 근거를 둔 열심, 하나님은 원하시는 열심을 내야 하는데 이런 열심은 어떤 것이죠? 오늘 바울은 하나님께 열심이 있었습니다. 그 열심이 어떤 열심으로 승화되고 마무리되었습니까? 영혼과 복음 증거의 열심으로 승화가 되었습니다. 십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저희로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바울의 관심사는요, 영혼 구원의 관심사였습니다.
주여 아멘.
어떤 사람이 부자가 되었는지, 어떤 사람이 건강한지, 어떤 사람이 출세했는지 이런 것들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로지 영혼 구원과 생명이 그의 관심의 일순위였습니다.
주여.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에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주여 아멘.
내놓고 복음을 증거하겠다는 뜻입니다.
아멘.
한마디로 말하면 내 피를 쏟아서라도 영혼 구원하겠다는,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겠다는 그런 바울의 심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그래서 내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는 바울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바울의 자세였습니다. 실제로 바울은 이 자세로 땅끝까지 나가서 복음을 증거했고 그로 말미암아 수많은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멘.
바울의 목숨을 건 열심, 수고를 통해서 유럽 복음의 복음화를 유럽의 복음화 초석을 이루고 또 전 세계 복음화가 복음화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잘못된 열심의 불은요, 물을 끼얹어도 끼얹어서라도 그 열심은 꺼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잘못된 열심이 크게 교회를 방해하는 열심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 이 살리는 열심이, 열심의 그 불에는 기름을 부어서라도 활활 타오르게 되겠지만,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되겠지만, 생명을 살리는 일에 가장 귀한 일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잘못된 열심은 물을 부어서라도 그 열심은 꺼버려야 됩니다. 또한 영광스러운 일이 되는 것입니다. 생명을 얻는 방법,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방법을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십 장 <clears throat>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귀한 핵심이 바로 이것인데, 어떻게 하면 믿음이 생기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생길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해답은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적어보세요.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랬습니다.
아멘.
믿음이 어디서 나온다고 합니까?
들음은.
들음에서. 들어야 된다는 거죠. 들어야서.
아멘.
들어야만 믿음이 생긴다고 분명히 천명합니다. 무엇을 들어야 됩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아멘.
말씀을 안 들으면, 여러분 지금 여러분 다 귀를 열고 말씀을 듣게 돼 있습니다.
주여.
누구든지 귀에는 문이 없어요. 다 들어, 귀는 다 뻥 뚫렸기 때문에 다 듣습니다. 그러나 영혼이 죽은 사람들은 귀문을 닫아버립니다.
주여.
절대 안 듣습니다. 그러니 믿음이 생길 수가 없죠. 믿음은 어디서 나온다? 들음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생긴다고 했는데, 굳건한 믿음을 갖기 원하시면 말씀을 들으세요.
아멘. 아멘.
열심을 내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말씀을 듣는 것 외에 믿음이 생기는 다른 방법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 외에 믿음이 생기는 것은 없다. 환상을 보고 깊은 명상에, 명상을 하고 몸을 태우는 공양을 한다 할지라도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주여.
응? 오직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 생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백성들은 한결같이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을 갖게 됩니다.
아멘. 주여 아멘.
불신자들의 신앙으로 믿게 하는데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신자들을 믿음으로 그들을 구원하는 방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주여 아멘.
음, 믿음이 생기게 하는 비결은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응? 듣게 하면 돼요. 말씀을 들으면 되는 거예요. 교회 나와서 앉아있든 뭐 졸든 말씀을 들을 때 그는 살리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만날 때 믿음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교회 전도할 때 그러지 않습니까? 교회 가서 앉아있기만 해라. <coughs> 앉아있기만 하면 음, 말씀을 어쨌든간 눈은 졸면서 눈은 감아보니까 안 보이잖아요. 그러나 귀는 열려 있습니까? 안 열려 있습니까?
열려 있어요.
귀는 열려 있어요. 열려 있기 때문에 졸든지 어쩌든지 말씀을 듣는 것, 귀가, 귀가 들리니까 듣기만 하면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들어야 됩니다. 십 절을 보면, 오늘 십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했습니다.
아멘.
성경은 마음을, 마음에 믿어야 되고 우리의 입술로 예수를 나의 구주, 나의 모든 죄에서 나를 구원해 주실, 나를 구원시켜 주실 구세주고 유일한 소망이라고 시인하는 걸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말씀인 거예요.
아멘.
이렇게 살면 우리 주변에 많은 영혼을 살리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기회가 있는 대로, 기회가 되는 대로 불신자들을 교회를 데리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주여 아멘.
그리고 말씀을 듣는 가운데 성령께서 우리들의 마음을, 마음을 열어주시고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또 간, 변화시켜 주시도록 간구해야 됩니다.
아멘.
믿음은 들음에서 말미암아 생긴다고 했습니다.
주여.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계기, 들려줄 수 있는 계기와 기회를 힘을 다해서 만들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전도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말씀을 듣게 해줘야 됩니다.
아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그에게 주는 것입니다.
아멘.
교회에 나올 수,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면 그는 마음으로 이제 믿고 말씀을 귀로 듣고 믿음이 생기게 되고 주님을 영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떤 할머니가 알바, 알바생을 구했어요. 알바생을 구해서 하루에 세, 네 시간씩 성경을 읽어달라고 이 알바생을 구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알바 같은 거 좋죠?
좋죠.
네. 구해달라. 삼, 하루에 세, 네 시간씩 성경만 내 옆에서 읽어달라는 거예요, 할머니가. 그래서 알바생을 구했어요. 그러면 일주일에 얼마, 한 달에 얼마를 주겠다고 이 학생을 어, 기, 어, 저기 썼습니다. 그래서 알바생이 고용, 알바생을 고용하고 그 학생이 성경을 매일 세, 네 시간씩 말씀을 할머니 옆에서 읽어줍니다. 응? 읽어주고 마지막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런 순서대로 쭉쭉 성경을 읽어내려갑니다. 그러다가 중요한 구절이 나오면 이를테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라는 말씀이 나오면 들리, 들리기는 잘 들리는데도 할머니는 다시 말합니다. 아, 잘 안 들려. 한 번 더 얘기해줘봐. 한 번 더 읽어줘봐 하면서 세네 번씩 그 구절을 계속 읽으라고 강조를 했어요. 학생은 할머니 부탁을 듣고 두세 번씩 그 구절을 계속 반복해서 읽었습니다. 나중에 학생이 성경을 읽다가 자기가 성경을 읽어주다가 말씀에 감동을 받았어요.
아멘.
어? 할머니 읽어주다가 말씀에 감동이 되어서 성령의 은혜로 이 학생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이 할머니 일 년 동안 열 명 넘게 영혼들을 전도했다는 거예요.
아멘.
자, 전도하는 것도 참 신기하죠? 응? 그렇게 해서라도 전도를 하겠다는 거죠. 할머니 움직이지 못해요. 응? 집에 있는 할머니인데 이렇게 알바생을 구해가지고 옆에서 성경 읽어달라고 부탁하다가 그 알바생이 성경 읽다가 예수 믿게 되는 일들이 일 년에 열 명이 넘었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이것이 마귀도 압니다. 뭐 마귀가 압니까 모릅니까?
알아요.
마귀도 알아요. 마귀도 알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우리를 유혹합니다. 응? 그래서 교회 와도 성경 예배 시간에도 눈을 감아버리게 하고 졸리게 만들고 자게 만들고 하죠. 마, 마귀는 말씀을 못 듣게 방해합니다. 범죄하게 만들고 도둑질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게 만드는 것이 마귀들입니다.
주님.
오늘 그런데 마귀는 대규모로 사람을 무너뜨립니다. 신학을 통해 또한 마귀를, 마귀들은 신학을 통해서라도 이런 음, 많은 사람들을 죄짓게 만듭니다. 신학으로 속여서 많은 사람들을 넘어뜨릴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잘못된 신학은 많은 사람을 죽이는 독약이 됩니다. 마귀의 술책 중 하나는 배운 사람이 더 잘 넘어간다는 걸 마귀는 알 수 있습니다. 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입만 살았습니다. 뭐 입으로 복음 전함에 앞서 행동과 삶으로 본을 보여야 합니다.
아멘.
이것이 진정한 전도가 된다고 말합니다. 이런 말은 많이 들었을 거예요.
아멘.
그죠?
주여.
아유, 예수 믿는 사람은 입만 동동이야. 말만 잘해. 말만 잘해. 예수쟁이들 보면 말만 잘해. 그럴듯한 말씀 같지만 이 주장은 성도들 무너뜨리게 하는 마귀의 궤계입니다.
아멘.
예? 이거 잘 들어야 됩니다.
아멘.
예수 믿는 사람 말만 잘해. 뭐 행동으로 보여야지. 어? 그렇게 뭐 예수 믿는 사람들 입만 잘해갖고 되겠어? 이런 말들은 마귀의 궤계예요.
주여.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인본주의 중심입니다. 어? 성도, 성도의 거룩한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을 감동시킨다. 여러분 이 말 있죠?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 돌아오게 된다. 이런 말들을 들어봤을 거예요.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이런 일을 거의 없다고 봅니다. 저는. 오히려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낙심하게 되기가 더 쉽지 않을까. 더 감동시킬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보고 예수 믿겠습니까? 이것은 문화인의 전도, 지성인의 전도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또 다른 바리새인주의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영혼을 회심시키는 것은 우리의 보여주는 삶의 본이 아닙니다. 우리의 입술을 통한 증거의 말씀으로 회심이 일어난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아멘.
여러분 어떻게 살, 우리가 정말 의롭게 살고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면 우리 주변 사람들이 내 모습을 보고 예수 믿는다 라고 칩시다. 그럼 사람들 어떻게 됩니까? 가증스럽게 되는 거예요.
주여.
보여주려고 애를 씁니다. 아, 나는 아, 속엔 다 악한 것들이 막 올라와도 겉으로는 거룩한 척. 왜? 안 믿는 사람들이 날 지켜보니까.
주여.
어, 나 이렇게 살면 예수 저, 전도하는데 방해가 되겠지?
결코 핍박을 받지 않을 것 같다고 말합니다. 이걸 성경의 일관된 가르침은 그리스도 말씀으로 어? 회심이 일어난다는 것은 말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아멘.
그들의 행동으로 저, 전도했다면 전혀 핍박이 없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팔 절에 보면 당시 그리스도인을 반대하는 관리들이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는데 제자들에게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라고 위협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들이 요구했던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말하지 말아라. 또 가르치지 말아라. 그거예요. 이 두 가지만 안 하면 절대로 손대지 않겠다고 사도행전은 말했습니다. 이런 타협을 합니다. 제자들이 이십 절을 담대하게 외칩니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아멘.
이렇게 말합니다.
아멘.
이는 아무리 우리가 연약하더라도, 연약하더라도 삶이 초지일관 아름답지 못하더라도 예, 열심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면 생명의 역사가 벌어지게 된다는 신앙의 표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보고 들은 것을 어떻게 안 말합니까? 말할 수밖에 없다 그거예요.
아멘.
어? 오늘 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십사 절 앞에 성경을 한번 다 같이 봅니다. 십사 절. <clears throat> 야, 시작. 아이고. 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한 이를 어찌 들으리요? 듣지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라고 했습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서술이 도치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거꾸로 올라가면 돼요. 뒤에서 거꾸로 이 말씀을 다시 말하면 전파하는 자가 있어야 들을 수 있고 들어야 믿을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날마다 우리가 날마다 전파하지 않으면 믿는 자들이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응? 우리의 삶으로 전도한다? 뭐? 아, 참 좋은 말이죠. 응? 그렇지만 우리의 삶을 보고 얼마나 그들이 예수 믿겠습니까? 말은 안 하고, 어? 정, 증거하지도 않고 삶으로 증거한다. 이건 마귀의 궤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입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복음 증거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날마다 전파하지 않으면 믿는 자들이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입술을 통해서 증거하지 않았기에 우리 주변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떤 방법으로든지 말씀을 들어야 하고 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믿음이 생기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벌어지게 됩니다.
아멘.
마귀는 할 수 있는 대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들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것이 마귀의 수법입니다. 설교자들을 넘어뜨리려고 성도를 넘어뜨리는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마귀를 방해, 마귀의 방해 방법은 설교자가 들리지 않는 설교를 통해서 넘어뜨립니다. 들리는 설교와 안 들리는 설교가 있어요, 여러분. 응? 어떤 목사는 설교를 일부러 유식한 말, 철학적인 말, 신학적인 말, 그런 말을 늘어놓아야 잘하는 설교라고 착각하는 그런 목사들도 있습니다.
성도는 아무리 들으려고 해도 들을 수가 없는 말을 합니다. 종교개혁하기 전 로마 카톨릭 교회가 그런 식의 설교를 했습니다. 성경도 설교도 라틴어로 되어 있어요. 라틴어를 모르는 사람은 설교를 몰라요. 말씀도 몰라요. 그냥 그 신부들은 라틴어로 성경을 말하는데 하나도 몰라. 응? 말씀도 라틴어로 하니까 몰라. 만약 제가 라틴어로 여러분 설교한다면 여러분 알아듣겠습니까? 아무리 듣지 못하는 설교를, 응? 듣지 못하는 설교를 한 거예요. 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마귀의 방, 방, 방해입니다. 목사가 설교를 성도들이 듣지 못하는 설교를 하는 거예요. 철학적 얘기나 하고 의학적 얘기나 하고, 응? 그런 설교를 듣지도 못하는 설교를 하고 성도는 안 들리니까, 응? 또 증거하지 못하고 입을 막아버리는 거죠. 이것이 마귀의 방법입니다.
주여.
여러분, 설교 시간에 조는 것은 피곤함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예요.
아멘.
영이 죽어 있으면 조는 거죠.
주여 아멘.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고 그리스도의 영광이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라고 기록합니다.
주여 아멘.
자꾸 졸리게 만드는 거예요, 마귀는. 응? 예배 시간에 졸리게 만드는 거예요. 응? 못 듣게 만듭니다. 일주일 동안 삶 가운데 기도하지 않았거나 죄를 많이 지었거나 할 때 설교 시간에 졸립니다. 결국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말하는 거예요. 넘어지게 만드는 마귀의 술책입니다. 영적 모닝콜을 여러분 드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그들은 어땠습니까? 자버렸어요. 이때가 잘 때입니까? 로마 병정들이 언제 잡아갈지 모르는 그런 위기 상황인데 그래도 그들은 죽은 사람처럼 잠을 잤습니다. 누가 이런 잠을 줍니까? 마귀가 준 것입니다.
아멘.
깨어, 깨어 기도하지 않는 성도는 항상 이런 잠을 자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오늘 십팔 세기 미국 부흥의 아버지 조지 휘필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초인적으로 설교를 한 사람인데 이 휘필드라는 사람은요, 일주일에 사십 시간, 육십 시간을 하는 굉장한 열정을 가진 설교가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너무 걱정이 되어서 좀 쉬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죽으면 어떡하냐고 권했지만 휘필드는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해서 열정적으로 말씀을 증거를 했습니다. 휘필드는 늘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살았답니다. 나는 녹이 슬어 없어지기보다 닳아 없어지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증거한답시고 쉬엄쉬엄 거리다가 세월의 흐름에 묻혀 죽느니 고되고 힘들지만 불꽃처럼 살다가 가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것이 휘필드의 고백입니다. 휘필드의 뜨겁고 말, 뜨겁게 말씀을 증거하다가 오십육 살의 나이가 나이의 그 오십육 살의 그 젊은 나이에 쓰러져 죽었답니다. 인생은 그리 긴 것이 아니에요. 이 짧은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목숨을 부지하도록 있도록 이런 기회를 주셨을까요? 말씀을 증거하라고 기회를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 마귀가, 마귀의 종이 되었던 자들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만들라고 우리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것을 기억하고 열심히 말씀을 증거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승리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으로, 말씀은, 믿음은 우리에게, 우리 귀에 말씀을 들을 때 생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 같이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통성으로 잠깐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